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이더 백까지 할 거예요. 오늘 설날이니까 그냥 해봐요. 십사 분까지밖에 안 할 거니까 많이 봐주세요. 그냥 진짜 조용해야지. 엉덩이 샷! 투! 오케이. 벌써 기분이 좋아지는데 한 턴 만에 백 갈 수 있을까요? 제가 최고 기록 백이십오인데 아, 나 여기 못하는데. 오케이. 핫! 아! 뭐, 개, 개, 괜찮아. 뭐, 그것도 연습판. 그건 연습판이야. 허이, 차, 차, 차. 핫! 자, 지금 아주 잘 되고 있어요. 아, 오, 죽을 뻔. 안 돼. 아우, 죽을 뻔. 여긴 이렇게 천천히 가주세요. 너무 쉬, 되게 쉬워요. <coughs> 어, 오케이. 죽을 뻔. 나 여기도 좀 못하는데. 아! 아, 기분이 좋다가 안 좋다가 저 구, 도구, 도끼랑 저거만 안 나오면, 아, 잠만. <laughs> 저거만 안 나오면 백까지 쉬운데. 아, 네. 자, 이제 백을 한번 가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본 거예요. 한, <laughs> 이게 슈퍼 울트라 콤비예요! 여섯 바퀴 돌았다. <laughs> 아, 솔직히 이거 대박 아닙니까? 이 영상 대박입니다. 오.
꼭 봐야 돼, 이거. 아, 또 여기야? 이렇게 가는 건 쉬운데 여기부터가 어렵다. 오케이! 아? 잠깐만요. 잠깐만, 나 이거 해야 돼. 네, 여러분, 이거, 이거, 이거 좀, 아까 진짜 대박이었는데.
빨리.
조용해!
아, 빨리!
네, 계속 시작할게요.
어디 가라고!
아.
서준호 말 안 듣는 거 보소.
네, 여러분, 저, 저 사람의 유튜브는 빵표입니다. 제 머리 묶고 있는데. 안 돼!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짜증나서.